안녕하세요. 미국 주식으로 은퇴하기 미준입니다. 12월 20일 오늘의 미국 주식 뉴스를 시작합니다. 여러분들 크리스마스 계획 다 세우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아직 아이들이 어리기 때문에 아이들 위주로 이번 크리스마스를 보내게 될 것 같습니다. 23일 날은요, 런던의 웨스트엔드에 가서 오래간만에 뮤지컬을 함께 보기로 했고요. 24일 날 크리스마스 이브 날은 애들이 볼링을 치자고 좀 많이 조르더라고요. 그래서 볼링장에 오래간만에 가서 한판 게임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26일 날 복싱데이죠. 그날은 캠브리지에서 만난 아이들 친구 가족과 함께 아바타를 보러 가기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빽빽하게 좀 계획을 세우니까요. 아무래도 크리스마스를 맞이하는 기분이 더 나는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크리스마스 계획은 어떻게 되는지 다른 분들께 댓글창을 통해서 좀 자랑을 해주셨으면 합니다. 자, 그러면 12월 20일 보내드리는 오늘의 미국 주식 뉴스 바로 시작합니다. 미국 증시의 하락 추세가 정말 무섭습니다. 지난주부터 진행됐던 하락장이요. 어제 새로운 한 주를 시작했지만 꺾이지 않고 지속됐습니다. 다우존스가 0.49% 떨어졌고요. S&P 500이 마이너스 0.9, 나스닥은 1.49%나 하루 만에 급락을 해버렸습니다. 자, 그러면서 정말 미국 증시가 바닥을 향해 달려가고 있구나라는 것을 실감할 수 있었고요. 자, 이번에는 성장주들의 움직임을 좀 보시죠. 어제는 에디타스가 10.7%나 하루 만에 하락을 했고요. 스템이 마이너스 9.65, 퍼시픽 바이오 마이너스 9.39, 팔란티어 마이너스 7.97, 실버게이트 마이너스 7.59, 차지포인트 마이너스 7.56, 버진 갤럭틱 마이너스 7.54, 인바이트 마이너스 7.11, 클라우드플레어 마이너스 5.2, 업스타트 5.15% 빠졌습니다. 자, 다음은 메가테크 기업들의 움직임인데요. 메타 플랫폼즈가 4.14%로 가장 좋지 않았고요. 아마존이 마이너스 3.35, 엔비디아 마이너스 1.91, 구글 마이너스 1.88, 마이크로소프트 마이너스 1.73, 애플 마이너스 1.59, 넷플릭스 마이너스 0.83. 어제 장 초반 기세가 좋았던 테슬라 주가 역시 0.24% 소폭으로 떨어지면서 월요일 증시가 마감했습니다. 오늘 방송 첫 번째 기사도 글로벌 경제에 대한 전망을 한번 들어볼 텐데요. 자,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경제 전망은 웰스파고에서 업데이트한 2023년 글로벌 경제에 대한 전망입니다. 자, 웰스파고가 이야기하기를 센트럴 뱅크, 각국의 중앙은행들이 경제 성장을 지원하기 위해서 움직이기 시작할 것이다. 그리고 그들이 움직이는 시기는 2023년 말 정도가 될 거라고 주장하고 있고요. 그 이유는 이제 recession이 점점 더 가속화되고 장기화되는 것을 막기 위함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자, 금리가 내년 초까지는 계속해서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주장하고 있고요. 하지만 이러한 긴축의 사이클은 아마도 인플레이션이 조금씩 둔화되면서 끝나게 될 것이다 라고 주장합니다.
자, 여기 중요한 얘기가 나오는데요. 코어 인플레이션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높은 수준을 유지하겠지만 그래도 긴축의 사이클은 끝날 거라고 지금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요, 연준에서 얘기했던 거랑은 약간 스토리가 다릅니다. 지난 FOMC 미팅이 마무리되고 나서 연준 의장은요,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인플레이션 목표 2%를 달성할 때까지는 긴축을 멈추지 않을 거라는 메시지를 시장에 발표했잖아요. 하지만 웰스파고는 그 말을 믿지 않고 있는 거죠. 긴축은 2023년 말이 되면은 만약에 인플레이션이 조금 높은 수준에 머무르더라도 recession을 피하기 위해서는 끝날 수밖에 없다는 것이 웰스파고의 주장입니다. 자, 일단 G10 대표적인 경제 대국이죠. 이러한 국가들의 central bank는요, 그들의 긴축 정책을 아마도 2023년 말이 되면 끝내게 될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신흥국 같은 경우는 그거에 앞서서 미리 좀 긴축을 끝낼 것이다 라고 긍정적인 전망을 내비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앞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내년 초까지는 계속해서 기준금리가 올라갈 거라고 얘기했잖아요. 그래서 미국의 연준이라든지 European Central Bank 중앙은행이 계속해서 금리를 상승시키면서 금융시장의 변동성은 더욱더 활활 타오를 거라고 얘기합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미국 달러의 가치가 올라갈 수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지금 미국 달러는요, 최고점을 찍은 다음에 한 10% 정도 떨어졌거든요. 근데 다시 한번 미국 달러의 가치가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웰스파고에서 진단을 하고 있고요. 자, 웰스파고가 첨언하기를 내년에 글로벌 경제가 recession에 빠질 확률을요, 35% 정도로 보는 것 같습니다. 따라서 아직까지도 recession을 피할 확률이 더 높다라고 웰스파고는 전망을 하고 있고요. 내년 GDP, 글로벌 GDP의 성장률은 1.7% 정도에 머물 것이다. 그 얘기는 1980년대 이후에 가장 낮은 수치가 될 거라고 전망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웰스파고의 주장에 따르면 내년 초까지는 금리 인상이 멈추지 않으면서 주식시장이 조금 어려움을 겪을 가능성도 높죠. 하지만 신흥국들을 비롯한 대부분의 국가들이 내년 말까지는 긴축을 멈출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내년 중반부터는 주식시장 역시 다시 한번 힘을 받을 수 있다라고 긍정적으로 해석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두 번째로 준비된 기사 역시 시장 전망에 관련된 글인데요. 자, 두 번째로 살펴볼 시장 전망은 Millionaire Survey의 결과입니다. 자, 여기 나와 있는 millionaire라는 것은 이제 백만장자죠. 그런데 최근에는 millionaire, 백만장자가 너무 흔한 시대가 돼서요, 투자 자금이 커다란 개인 투자자다, 이렇게 이해가 가능합니다. 자, 그러면 투자 자금이 100만 달러를 넘어가는 개인 투자자들의 의견은 어떤지 한번 살펴보시죠. 자, millionaire 투자자들은 지금 베팅을 하고 있는데 내년 주식시장이 두 자리 이상 떨어질 거라고 좋지 않은 전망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렇게 bearish한 전망을 가지게 된 것은 2008년 이후에 처음이라고 지금 CNBC Millionaire Survey 결과가 알려주고 있고요. 자, millionaire 투자자들 중에 56%가요, 2023년 S&P 500이 10% 이상 떨어질 거라고 부정적인 전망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자, 이번 survey는요, 투자 자금이 100만 달러를 넘어가는 개인 투자자들을 상대로 진행이 된 것으로 다시 한번 확인을 해주고 있고요. 자, 그리고 다음 질문은요, 내년에 그들의 부를 해칠 수 있는 리스크에는 어떤 것이 있는가 이렇게 물어봤더니요, 28%가 주식시장이 가장 커다란 리스크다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백만장자 investor들이 굉장히 좀 우울한 전망을 보여준 것은 금융위기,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에 처음 있는 일이다. 상당히 오래간만에 굉장히 좀 좋지 않은 전망이 발견되고 있다는 거죠. 자, 그리고 밀레니얼 투자자들 중에서 무려 46%가요, 작년에 비해서 현금의 보유량이 늘어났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또한 밀레니얼 투자자 중에 60%는요, 내년 2023년 말이 되면 지금보다 경제 상황이 훨씬 더 좋지 않을 거라고 예측을 하고 있고요. 자, 그리고 굉장히 흥미로운 부분이 있는데요. 자, millionaire 투자자 중에서 이 나이에 따라서 그들의 전망에 상이한 차이가 있다라고 합니다. 자, 일단 젊은 세대 밀레니얼 millionaire를 보면요, 무려 81%가 내년 말이 되면 지금보다 그들의 자산 가치가 올라갈 거다라고 긍정적인 전망을 내비치고 있는데요. 게다가 그중에 반 가까이 46%는 10% 이상 자산의 가치가 올라갈 거라고 굉장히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반면 베이비 부머는요, 그에 상반된 의견을 가지고 있는데 무려 61%가 내년이 됐을 때 그들의 자산 가치가 떨어질 거라고 부정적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밀레니얼 세대 그리고 베이비 부머의 세대 그들의 의견이 엇갈리고 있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중간에 속해 있잖아요. 그래서 베이비 부머보다는 밀레니얼 세대의 말이 맞아 떨어지기를 개인적으로 한번 희망해 봅니다. 자, 다음으로 준비된 기사는 테슬라 관련된 소식이고요. 지금 테슬라 주주 입장에서는 새로운 기가팩토리가 어디에 들어설지 많은 관심과 기대를 가지고 기다리고 있는데요. 그 위치가 멕시코가 될 것이다라는 기사가 발표가 됐습니다. 자, 테슬라가 지금 발표를 앞두고 있다. 새로운 기가팩토리를 멕시코에 지을 거라는 기사가 발표됐는데요. 자, initial investment, 초기 투자 자금은 10억 달러 정도가 될 거라는 것이 멕시코의 로컬 미디어의 보도 내용입니다. 자, 그리고 이러한 내용은요, 이번 주 그리고 아니면 1월 달까지는요, 공식적으로 발표가 될 거라고 기사에서 알려주고 있고요. 자, 그리고 구체적인 지역까지 언급이 되고 있습니다. 자, 멕시코에 누에보 레온이라는 주가 있는데요. 이 주의 북쪽 지방이 될 것이다 라고 나와 있고요. 자, 그리고 일론 머스크가 지난 10월 달에 이쪽 주를 방문한 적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결정이 진행됐다라고 우리가 이야기를 풀어나갈 수 있는 거죠. 자, 그리고 구체적인 지명이 나오는데요. 몬테레이입니다. 몬테레이라는 도시 바로 바깥쪽에 기가팩토리를 지을 거라고 구체적인 위치까지 나와 있습니다. 자, 과연 이번 기사가 그냥 루머로 끝날 것인지 아니면 정말로 멕시코에 새로운 기가팩토리가 들어설 것인지 공식적인 발표를 좀 기다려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자, 바로 앞에서 테슬라의 기가팩토리 관련된 기사를 읽어봤는데요. 현재 테슬라 주가는 너무나 많이 폭락해서 PE ratio를 forward로 보니까 36배까지 떨어졌습니다. 한때는 PE ratio가 1000배에 가까웠던 테슬라의 주가가 지금 36배면 살 수 있는 굉장히 저렴한 valuation까지 도달을 한 거죠. 자, 그런데 이렇게 주가가 많이 떨어진 것은 테슬라 말고도 다양한 종목을 담고 있는 ETF도 마찬가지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리튬 그리고 배터리 관련된 tech ETF가요, 현재 8개월 만에 최저 주가를 보여주고 있다라는 기사가 나오고 있는데요. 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리튬 and 배터리 tech ETF LIT에 관련된 기사입니다. 저 역시도 투자를 진행하고 있는 ETF인데요. 자, 이 ETF의 주가가 4월 이후에 가장 낮은 수준으로 떨어졌다라고 알려주고 있고요. 자, LIT라는 ETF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해주고 있는데요. 일단 수수료는 0.75%로 좀 비싼 편입니다. 48개의 보유 종목을 가지고 있고요. 자, 이 48개의 보유 종목은 어떻게 선정을 했냐면 리튬 라이프 사이클에 관련된 대부분의 종목이 골고루 속해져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얘기는요, 리튬 광산 기업은 물론이고 정제 기업, 그리고 배터리를 생산하는 기업, 나아가서 전기차 생산 기업까지 모두 담고 있거든요. 따라서 우리가 전기차의 미래를 믿는다면 굉장히 효율적인 투자처가 될 수 있다라고 설명이 가능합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근까지 굉장히 주가의 흐름이 좋지가 않은데요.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중국 관련된 기업이 너무나 많이 포함되어 있다라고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무려 전체 보유 종목 중에 34%가 중국 기업이고요. 최근 들어서 중국의 락다운이 심화되고 또 거기에 따라서 공급망 붕괴 현상이 일어나면서 중국 관련 기업들이 많이 떨어졌잖아요. 그러한 영향에서 LIT도 자유로울 수는 없었다라고 설명이 가능합니다. 자, 미국 관련된 종목들은 25% 정도 비중을 차지한다라고 나와 있고요. 대표적인 미국 기업은 앨버말, 리비안, 그리고 테슬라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 앞으로 테슬라 주가도 그렇고요, LIT 주가도 그렇고 하루빨리 회복하는 추세를 좀 보여줬으면 하는 바람을 가지고 있습니다. 최근에 제가 미국 증시 관련된 기사를 쭉 읽다 보면요, 아마존 관련해서 긍정적인 기사들이 많이 눈에 띕니다. 자, 이번 기사의 제목을 보시면요, 에버코어라는 투자기관에서는 아마존이 이제 버핏이 좋아할 만한, 워렌 버핏이 좋아할 만한 가치주가 됐다라는 의견을 피력하고 있습니다. 자, 무슨 얘기인지 한번 들어보시죠. 자, 애널리스트 마크 마하니가 등장하는데요. 일단 아마존에 대한 전망을 수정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아마존이라는 기업이 가지고 있는 비즈니스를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요, 북미 쪽의 이커머스, 그리고 두 번째는 international global 이커머스고요. 세 번째는 클라우드 비즈니스 AWS입니다. 자, 그 중에서 일단 retail, 즉 이커머스만 따로 띄어서 보면요, 기존에 가지고 있었던 성장의 기대치는 10%였는데 10%에서 6%까지 그들의 전망을 하향 조정했습니다. 2023년 기준이고요. 자, 두 번째로 일단 북미 쪽의 retail을 보시면 15%를 원래 기대하고 있었는데 내년에 성장률은 10%밖에 되지 않을 것이다 라고 전망치를 대폭으로 하향 조정했고요.
자, 마지막은 이제 AWS인데 AWS 같은 경우는 가장 성장이 좋은 비즈니스 분야잖아요. 자, 그래서 원래는 2023년에 26% 정도 매출이 급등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기대하고 있었는데 이 역시도 20%까지 하향 조정했습니다. 자, 그뿐만이 아닙니다. Operating margin, 즉 영업이익 마진 역시도 하향 조정했는데요. 원래 기대하고 있었던 영업 마진은 4%였는데 이 역시도 3.8%로 소폭 하향 조정했습니다. 자, 이렇게 전반적으로 내년에 대한 전망이 예전에 비해서는 좋지 않은 것이 아마존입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목표 주가를 보시면요, 150이 나옵니다. 150이 만들어진 이유가 여기 설명되어 있는데 2024년까지 만들 수 있는 EBITDA 전망치의 14배를 곱한 합리적인 수치라고 이해가 가능하고요. 1년 이후에 150까지 올라갈 수 있다면 지금 현재 주가랑 비교하면요, 무려 70%의 상승 여력이 있다라고 긍정적인 전망으로 해석이 가능합니다. 자, 일단 아마존이라는 기업은요, 여러 가지 부정적인 영향에 시달릴 것이다. 따라서 2023년 만약에 recession이 찾아온다면, 그리고 경기가 둔화된다면 recession의 영향에서 자유로울 수 없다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자, 그뿐만이 아니라 월가의 전문가들이 안겨주고 있는 전망치 있잖아요. 이 전망치 역시 top line 그리고 bottom line, 매출과 순이익을 얘기합니다. 양쪽에 걸쳐서 하향 조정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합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마존에 대해서 이렇게 높은 목표 주가를 설정하는 이유는 뭐냐면요, 지금 그들이 커버하고 있는 모든 자산 중에서 가장 지금 퀄리티가 좋아 보이는 것이 아마존이라고 얘기합니다. 그 이유는 매출도 그렇고 순이익에 대한 앞으로의 전망이 너무나 좋다. 따라서 단기적으로는 조금 어려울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굉장히 좋은 투자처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죠. 자, 심지어는요, 에버코어는 아마존을 버핏 buy라고 명명하고 있습니다. 자, 버핏 buy라는 것은 대표적인 가치 투자자인 버핏이 좋아할 만큼 지금 가치주가 되어버렸다. 이렇게 긍정적으로 해석이 가능하거든요. 따라서 가치 투자자 입장에서도 지금 현재 주가를 감안하면 좋은 매수 기회가 찾아온 것이 아마존이다. 이렇게 정리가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준비된 기사는 월가의 추천 주식입니다. 자, 우리가 함께 살펴볼 월가의 추천 주식은 모간 스탠리라는 제가 그래도 개인적으로 가장 신뢰를 하고 있는 투자 기관에서 발표하고 있고요. 자, 2023년 굉장히 좋아 보이는 소프트웨어 종목들이 많이 있다라고 의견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자, 2023년 계속해서 소프트웨어 종목들이 어려움을 겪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부정적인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현재 주가가 합리적인 수준까지 떨어져 있는 종목들 중에서 수익률이 좋은 그런 종목을 찾아서 투자한다면 좋은 수익을 낼 수 있다라는 것이 모간 스탠리의 의견이고요. 우리가 예상하기로는 가까운 미래, 즉 단기적인 관점을 봐서는요, 굉장히 어려운 모습을 보일 수 있는 것이 소프트웨어 종목이라고 얘기합니다. 그 이유가 나와 있는데 top line에 대한 성장률이 아무래도 하향 조정될 것이다. 따라서 가까운 미래에 계속해서 어닝에 대한 전망치가 감소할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런데 top line, 즉 매출 쪽은 이렇게 감소할 수 있지만 마진 그리고 free cash flow는요, 계속해서 상상되고 있는 종목이 많이 있다는 거죠. 따라서 이런 종목을 찾아서 투자하면 좋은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것이 모간 스탠리의 이야기입니다. 자, 이러한 전망을 감안했을 때 모간 스탠리는 어떠한 종목을 추천하고 있냐면요. 이러한 소프트웨어 종목들 중에서 일단 multiple이 많이 하락을 해서 매력적인 valuation까지 떨어진 종목, 자, 그리고 그 중에서 현재 수익률이 계속해서 향상되고 있는 종목을 찾아서 투자하면 좋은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것이 그들의 의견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선정된 모간 스탠리가 추천하고 있는 소프트웨어 기업은 첫 번째로 서비스나우입니다. 서비스나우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주가랑 목표 주가를 비교하면 55.2%라는 건강한 수익률을 기대해 볼 수가 있고요. 자, 두 번째로 추천되고 있는 소프트웨어 기업은 마이크로소프트고요. 현재 주가랑 목표 주가를 비교하면 25.5% 정도 상승 여력이 남아 있습니다. 자, 세 번째로 추천되고 있는 기업은 스노우플레이크고요. 스노우플레이크는 목표 주가가 225달러, 즉 58%의 상승 여력이 남아 있습니다. 네 번째는 크라우드 스트라이크이고요. 크라우드 스트라이크의 목표 주가는 172, 그렇게 되면 현재 주가에서 54% 이상 급등할 수가 있고요. 자, 다섯 번째로 추천되고 있는 기업은 토스트입니다. 토스트라는 기업은요, 레스토랑에서 이용하는 POS 소프트웨어를 제공하는 기업으로 보시면 됩니다. 레스토랑에서 결제도 할 수 있고 오더도 할 수 있는 이런 전반적인 운영체제라고 보시면 되고요. 현재 목표 주가가 30달러로 설정이 되어 있으면서 60% 정도 상승 여력이 남아 있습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 종목은 데이터독이고요. 데이터독의 목표 주가는 110달러, 그렇게 되면 현재 주가에서 40% 이상 급등이 가능하다. 이렇게 긍정적으로 살펴볼 수가 있겠습니다. 바로 앞에 기사에서 모간 스탠리가 추천했던 6개의 소프트웨어 기업들을 가지고 제가 포트폴리오를 좀 만들어 봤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6개의 기업이 모두 포함되어 있고요. 자, 이 기업들이 추천된 이유 중에 하나가 free cash flow가 좋을 것이다. 따라서 매출에 대한 기대치는 하향 조정될 가능성도 있지만 꾸준하게 현금 흐름을 잘 만들어내면서 좋은 주가의 흐름을 보일 것이다라는 것이 모간 스탠리의 주장이었습니다. 따라서 가장 먼저 profitability, 수익률을 좀 살펴봐야겠죠. 자, profitability 탭 가셔서 클릭을 하시면 여러 가지 수익성에 관련된 지표가 발견이 되는데요. 자, 그 중에서 net income margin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Net income margin은 순이익 마진이잖아요. 자, 물론 여기에 들어가 있는 대부분의 종목이 성장 주식이기 때문에 순이익 마진이 마이너스인 기업이 꽤 많이 발견이 됩니다. 자, 마이크로소프트는 34.37%라는 굉장히 훌륭한 순이익 마진을 보여주고 있죠. 자, 그리고 서비스나우 역시 2.9%로 플러스의 순이익 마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나머지 종목은 모두 마이너스인데요. 자, 데이터독은 0.91%니까 이제 흑자로 전환하기 바로 일보 직전이다. 긍정적으로 볼 수가 있겠죠. 자, 토스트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7%의 순이익 마진, 크라우드 스트라이크는 마이너스 8.7%고요. 자, 마지막에 스노우플레이크 같은 경우는 순이익 마진으로 보면 아직까지 적자를 면하기에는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릴 가능성이 높겠습니다.
자, 하지만 free cash flow margin을 가지고 다시 한번 정렬을 해보면요. 스노우플레이크가 가장 좋습니다. 무려 34.83%라는 굉장히 훌륭한 free cash flow margin을 가진 기업이고요. 두 번째로 크라우드 스트라이크는 32.36%, 서비스나우도 31.97%로 훌륭합니다. 자, 데이터독은 24.8, 마이크로소프트가 22.7, 마지막 토스트도 0.53%로 현금 흐름은 플러스로 전환을 했고요. 자, ROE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ROE라는 것은요, 자기 자본과 순이익을 비교하는 거기 때문에 순이익이 마이너스인 기업은 ROE가 마이너스로 표시될 수밖에 없겠습니다. 따라서 ROE를 기준으로 했을 때는 현재 마이크로소프트가 42.88%로 독보적인 존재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이 기업 6개를 가지고 quant score를 좀 살펴볼 텐데요. 자, rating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Rating 들어오셔서 quant score를 가지고 정렬을 좀 해보도록 하죠. 자, quant score를 기준으로 정렬을 해보니까요. 일단 토스트가 가장 높은 점수를 가져가고 있습니다. 5점 만점에 4.38을 획득하면서 유일하게 매수 의견을 가져가고 있고요. 나머지 종목은 아직까지는요, 보유 의견에 머물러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종목들의 성장률이 어떻게 되는지 굉장히 궁금하죠. 6개 종목들의 성장률을 살펴보면요. 자, 지난 1년 동안 매출의 성장이 가장 좋았던 종목은 스노우플레이크입니다. 81%나 매출이 성장을 했고요. 앞으로 다가오는 1년 동안도 매출이 72% 정도 추가적으로 성장할 가능성이 열려 있습니다. 두 번째는 데이터독이고요. 74% 지난 1년 동안 매출이 성장했고요. 다가오는 12개월 동안도 54%라는 건강한 성장을 지켜낼 수 있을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토스트라는 종목 역시도 지난 1년 동안은 성장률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72%를 기록했는데요. 다가오는 1년 동안은 마이너스 성장을 보고 있는 것 같고요. 자, 크라우드 스트라이크는 58%, 50%, 서비스나우는 25%, 25%, 마지막으로 마이크로소프트는 다른 성장 기업들에 비해서는 성장세가 조금 둔화된 느낌이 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15% 12개월 동안 성장을 했고요. 앞으로 12개월 동안 13% 정도 성장할 것으로 기대가 가능합니다. 12월 20일 보내드린 오늘의 미국 주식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방송도 마지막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이제 정말 크리스마스가 코앞까지 다가왔는데요. 여러분들 계획 잘 세우셔서 즐겁고 기억에 남을 만한 멋진 성탄절 그리고 연말연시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우리 모두가 미국 주식 투자로 은퇴하는 그날까지 다 함께 화이팅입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시킹알파 프리미엄 멤버십 가입하셨나요? 시킹알파 프리미엄 멤버십이 제공하는 다양한 기능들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이미 투자하고 계신 종목을 팔로우하는 방법입니다. 여러분들의 관심 종목에 알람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검색창을 통해 원하는 종목을 찾아 팔로우 버튼을 클릭하시면 해당 종목을 추가하실 수 있습니다. 종 모양의 아이콘이 보이시죠? 종목에 대한 평가가 바뀔 때마다 바로 업데이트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quant 점수가 보유에서 매도로 바뀐다든지 월가의 점수가 보유에서 매수로 바뀔 때도 알람이 울리게 됩니다.
Quant 분석에 대해 잠깐 설명드리자면 세 가지 방식의 종목 투자 가치, 다섯 가지의 평가 기준에 대한 점수가 나와 있고요. 해당 섹터에서 순위도 볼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투자 가치 평가 카드입니다. 시킹알파 알고리즘에 의해 실시간으로 업데이트되고 있습니다. 수천 개의 미국 주식 종목들을 정량적으로 분석하고 같은 섹터에 있는 기업들과 비교 평가합니다. Quant 분석에 대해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볼까요? 파란색 글씨의 quant를 클릭하시면 과거 quant rating의 변화를 확인하실 수 있고요. Quant 평가의 기준이 되는 5가지 팩터 그레이드 점수를 볼 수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를 클릭하시면 세분화된 평가 기준이 나와 있는데요. 각 항목별 점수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Quant 분석을 통해 과거 월가의 전문가들만 볼 수 있었던 기업의 펀더멘탈을 쉽게 살펴볼 수 있게 된 것이죠. 다시 종목의 메인 페이지로 돌아와서 아랫부분으로 쭉 내려오시면 해당 종목에 대한 수많은 기사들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프리미엄 멤버들이 누릴 수 있는 또 하나의 커다란 혜택입니다. 시킹알파 프리미엄 멤버들은 미국 주식에 관련된 최고의 분석 기사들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구글 번역기를 활용하시면 누구나 쉽게 기사의 내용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오른쪽 아래로 조금만 더 이동하시면 배당주들에 대한 투자 평가를 보실 수 있습니다. 배당 지급의 안정성, 일관성, 배당 성장성, 그리고 배당률에 대한 평가가 나와 있습니다. 배당금이 가까운 미래에 줄어들 가능성이 있는지 여기에서 파악해 보실 수 있겠죠. 시킹알파의 프리미엄 기능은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메인 페이지 가장 아래쪽을 보시면 earning call 내용을 음성 파일이나 스크립트로 보실 수 있고요. 기업들의 프레젠테이션 혹은 SEC 파일을 다운로드 받을 수 있습니다. 기업들이 미디어에 제공한 press release도 모두 나와 있습니다. 그 아래쪽에는 과거 10년까지의 기업들의 finance 정보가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습니다. 손익계산서, 대차 대조표, 현금 흐름표의 핵심 수치를 바로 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에는 Peers 탭을 클릭해 볼까요? 6가지의 종목을 비교 분석할 수 있는 유용한 tool입니다. 종목을 삭제하거나 추가할 수도 있고요. Quant 점수, 주식 블로거들이 주는 점수, 월가 점수를 비교할 수 있습니다. Quant 랭킹, quant factor 점수, 배당률, valuation 성장성, 수익성 등을 한눈에 비교할 수 있겠죠. 이번에는 새로운 투자 종목을 발굴하는 방법입니다. 여기 Top Stocks에 커서를 올려놓고 Top Rated Stock을 클릭하시면 시킹알파 알고리즘이 선정한 최고의 종목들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Quant 점수, 블로거 점수, 월가 점수 이 세 가지 점수에서 모두 매수 이상을 획득한 종목들만 나와 있습니다. 즉 삼관왕 종목들이죠. 그만큼 리스크는 적고 수익을 낼 확률은 높은 종목들이겠죠. 이 리스트는 매일 시킹알파의 알고리즘에 의해 업데이트됩니다. 특정 산업이나 섹터에 관심이 많으신가요? Top Stocks를 클릭하세요. Stock Screener로 이동하게 됩니다. 시킹알파가 설정해놓은 다양한 주제의 종목 발굴 tool을 이용하시거나 원하는 평가 기준으로 맞춤형 스크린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미국 주식 블로거들의 의견이 궁금하신 분들은 마이 오토즈를 방문해보세요. 최고의 블로거들과 친구가 될 수 있습니다. 투자 전략별로 분류가 되어 있습니다. 배당 주식 블로거를 클릭해볼까요?
그들이 올려놓은 모든 분석 기사들을 읽어볼 수 있고요. 이 블로거가 과거 해당 종목에 대해 어떤 평가를 했는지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음에 드는 주식 블로거를 찾으셨으면 팔로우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새로운 분석 기사를 올릴 때마다 알람을 받으실 수 있거든요. 여러분들을 위해 투자 조언을 해줄 전문가 팀을 직접 구성하실 수 있습니다. 물론 구글 번역기의 도움이 필요하겠죠. 이 밖에도 시킹알파의 기능은 무궁무진합니다. 기관들의 투자 레포트, 최신 뉴스, bull과 베어의 의견 등 지금 바로 시킹알파 프리미엄 멤버십 가입하셔서 수많은 기능들을 직접 체험해보세요. 설명란의 링크를 통해 가입하시면 미주은 특가 할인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